샤피니아 씨앗 파종한 아이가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이 아이 말고 저 바깥에 행잉거리로 제가 이렇게 따로 심어준 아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베란다에서 햇빛을 이렇게 많이 받질 못해 그런가 꽃 색상이 이렇게 이쁘게 나왔답니다. 제가 작년 가을에 씨앗 파종한 아이랍니다. 이 아이들도 살려고 하면 비싸요. 꽃이 지고 나면 다 따주면 또 옆에서 곁순이 나와서 예쁘게 꽃대를 이렇게 올려준답니다. 예쁘죠, 색감이? 풍로초 삽목둥이가 이렇게 잘 커서 꽃을 피워줍니다. 지난 여름 엄마 화분이 두 개가 있었는데 작년 비가 많이 오면서 다 녹아버렸어요. 그 와중에 제가 새끼들을 따서 이렇게 삽목을 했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비에 녹아버릴까봐 바깥에도 내놓지 않고 베란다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잘 크면 저도 분경을 만들어서 예쁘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꽃이 지고 이 아이는 또 꽃이 폈네요. 저희 집이 털 달개비랍니다. 이 아이도 보라색으로 꽃을 피우는데 지금 겨울에 웅크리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활착이 되고 있네요.
제라늄, 주황색 제라늄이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앞전에 핀 제라늄 꽃은 제가 잘라버렸죠. 그랬더니 여기도 이렇게 꽃망울이 나오고 있답니다. 타이거 베고니아 꽃도 지금까지 이렇게 풍성하게 피고 있답니다. 여기는 대엽 꽃기린입니다. 대엽 꽃기린도 이제 햇빛을 많이 보더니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보세요. 이것도 제가 삽목해서 나눔 주고 저한테 두 개가 남았네요. 저희 집 제라늄들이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답니다. 요 위에 밴쿠버 제라늄 이렇게 꽃을 잘 피워주고 있답니다. 지난번에 꽃 핀 가지들은 다 떼어줬어요. 리갈 제라늄입니다. 리갈 제라늄도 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꽃대가 리갈 제라늄이나 모든 꽃들이 햇빛을 많이 봐야 꽃들이 개화를 잘 한답니다. 여기 엔젤아이스 제라늄입니다. 노지에 놔뒀을 때는 주접을 떨고 꽃도 안 피워주고 잔뜩 웅크리고 있더니 이렇게 꽃을 베란다에 들어와서 풍성하게 피워주고 있어요. 아, 사랑스러운 아이죠.
보세요. 베고니아 이거 삽목한 아이랍니다. 근데 잎이 이렇게 탔네요. 잎이 왜 탔을까? 잎장이 탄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따줘야지. 이렇게 제법 많이 커졌네요. 여기 꽃도 이렇게 달고 나오고 있어요. 작년에 밴쿠버 제라늄 삽목둥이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지난번에 밴쿠버 제라늄 삽목둥이랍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두 개를 삽목해 놨어요. 뿌리가 이제 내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하원에서 떼버린 제라늄 제가 갖다가 이렇게 삽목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뿌리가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삽목둥이 패랭이랍니다. 향패랭이. 제가 여기 두 가지를 띄어서 여기 삽목판에다가 삽목을 했더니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아, 신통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은 제가 한 보름 전에 삽목한 아이들이에요. 코레우스 근데 뿌리가 완전히 많이 내린 것 같아요. 요것도 뿌리는 내린 것 같은데 여기 뿌리가 내렸어요. 여기 새싹이 나오는 거 보니까 요것도 그렇고요. 요것도 여기 제가 이렇게 삽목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 코레우스랍니다. 요거는 백일홍도 여기다가 삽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싹이 커지고 있는 거 보니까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조그맣게 싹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아이는 선인장 씨를 제가 갖다가 여기 상토흙에다가 놓는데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네요. 이름표가 없어서 여기다 이렇게 그냥 심어줬답니다. 삽목둥이 예쁜 모종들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가시면 발병납니다.